안아주기만 하면 사르르르르 녹아. Yeah, baby, you, you, you. 몽땅 망해랑. 랄라쟁이.
이 층 말고 앞으로 쭉 와요. 그냥 앞으로 쭉 와요. 보이니까. 네.
너무 일찍 왔다. 열두 시 오픈인데 지금 열 시 십오 분이에요. 지금 물건 많이 깔렸나? 좀 돌아다녀 볼까? 유후! 자, 여기는, 여기는 갓종아재님의 부스입니다. 물량이 어마어마합니다. 우후! 대박이다. 엄청 바쁘십니다, 지금.
물건, 물건 어떻게 다 안 깔았어, 지금?
다 안 깐 거예요, 이게?
깔았어, 이거.
이거 입고 해요, 오늘?
네. 이따가.
안 더워요?
죽을지 몰라요.
구독은 하였느냐? 따봉 한번 해주십시오. 따봉! 오늘 완판입니다.
네.
네. 응원드립니다. 여기 시연하는 곳입니다. 옛날 레트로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. 이제 셀러분들 많이 오셨고요.
아니야.
여기는 노들섬입니다. 구닥동. 이제 원래 오픈 시작인 열두 시인데요. 어, 사람들 조금, 조금 있어요. 아직 공연하는 때 좀 많이 올 것 같아요. 지금은 아직은 많진 않아요. 맛있대요. 제가 두 시인데요. 그래도 오늘은 그렇게 힘들지 않고 어, 좀 편안하게 앉아서 음악을 즐기며 그 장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혹시 좀 옆에 좀 있어달라고 막. <laughs> 있어달라고? 아니 어디 가세요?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어디?
<laughs> 지금 세 시 사십 분 맘마 먹는다. 저는 복짬면, 복짬면.
안으로 들어오세요. 배고파서 그런가?
음,
이건 배고파서 그런 거야. <laughs>
맛있다.
간지.
각종 사자!
네.
화이팅!
화이팅! 랄라쟁이 화이팅!
화이팅!
유튜브 구독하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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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인 줄 알았는데.
동영상입니다. <laughs> 구매 감사합니다. 네, 겜팡님 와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매 감사합니다.
Good deal, good deal.
오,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. 겜팡님 화이팅!
화이팅!
감사합니다.
랄라쟁이님도 화이팅!
화이팅! 감사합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
아, 넣고 계신다고?
큰 노 있네? 큰 노 있네, 작은 노 있네.
아, 그쵸.
랄라쟁이. 지금 열 시 반입니다. 도착해, 도착해서 열한 시에 저거 셀러분들 모두 오시기로 해서 지금 노들섬에서는 자리 재정비 다시 한번 해주고 그때부터 다시 물건 내놔야 될 것 같아요. 잔치다. 파티다.
맛있네요.
젤다는 안 나오거든.
그래요? 근데 왜 젤다의 전설이야?
젤다를 구하고 돌아가다가 조난을 당했대.
아하.
맞다 그러던데?
그 열두 시 이십 분입니다. 장터 시작했고 좀 사람 활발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어제보다 좀 더 잘 돼야 되는데 오늘은 테이블을 두 개나 써서 화이팅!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. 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. 밀가루 못 먹는 나를 서라도 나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. 노들섬입니다. 지금 두 시예요. 지금 세 시. 얼굴이 약간 익었어요. 물건도 많이 나갔고.
서른두 분 신청하신 분들은 지금 대전, 대전을 랜덤으로 돌렸기 때문에 일단 행사 진행해 주시는 그 비제이분.
아, 게임 계속 나오세요? 지금 스파투예요?
아, 뭔가 빠가 많이 이긴다는 의견이 나오는데 그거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. 검도님 마음이기 때문에. 자, 인사하시고.
유후. 바쁘시다. 지금 다섯 시. 다섯 시 되니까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. 어, 비즈는 이제 한 요만큼 남았는데 그냥 다음 주 명동 갈 때 가져가야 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더 만들어야 돼요. 다른 것도.
한 번만 도와주십시오. Help me.
이쁜 저라 몽땅 망해랑 망해라. 이제 여덟 시 오 분 전 다들 이제 정리하고 있습니다. 이제 마무리하고 맛있는 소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.
영상에 리콜 좀 남길게요. <laughs> 구독은 돼.
아, 힘들었다.
에이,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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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아몰랑.
응.
너무 많이 넣지 마. 이따가 시켜야 되는 건가? 내 눈이 안 좋아서 안 보이는데.
밥, 밥 시키는 것 같은데? 시켜 먹자.
안 먹고 저녁도 안 먹고 오늘은 달고나도 많이 안 먹었어.
감사합니다.
그, 이거 더 붙하지도 않아.
야, 진짜, 어, 맞아.
되게 친절하시더라고.
진짜 불친절했어요.
오히려 막 웃으면서 이랬으면은 에이 뭐, 뭐 맥주나 마시고 가자 했을 거야. 아이 막 되게 띠껍게 뭐 물어봤더니
막 제가 막 이거 양념 따로 주실 수 있어요? 이랬더니 막 어, 못 알아듣고 막 소리 지르더라고요.
못 알아듣고 있어. 막 속에서. 어, 그러니까 짜증을 좀 내시더라고.
아, 나 그때 욕 이미 그때부터 제가 아야, 가루는 제발 버려라. 콩가루 그걸 누가 먹냐?
아, 좀 미안합니다. <laughs> 먹어. 내가 먹을 거야.
오랜만이요?
같이 먹어요. 어.
랄라쟁이.